손연재, 아들 이어 하트 남편 얼굴 공개, 출산 후 싹 바뀌더라, 폭로. 리듬체조 국가대표 출신 손연재가 남편의 얼굴을 최초로 공개했다. 16일 손연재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왜 아무도 안 알려줬냐고요 물결표 손연재 임신, 출산썰 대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손연재는 제가 직접 겪어보니까 왜 아무도 나한테 안 알려줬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 좀 더 알았으면 준비를 더 했겠다. 마음의 준비를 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얘기해보려 한다. 고 임신, 출산 관련 질문에 답하기로 했다. 계획 임신이었냐는 질문에 손연재는 저는 사실 남편은 아기를 빨리 낳고 싶어 했고 저는 그렇게 급하지 않았다. 1년 후쯤에 생각해보자 했는데 1년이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 계절이 다가오는데 눈물이 나더라. 이렇게 내 삶을 포기할 수 없다 싶어서 1월에 울었다. 난 진짜 임신 못하겠다 하니까 남편이 속상해하다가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하다고 얘기해줘서 마음을 다시 다잡고 4에서 5월에 가지자 했는데 그렇게 나를 잡아놓으니까 이상하더라 라며 자연스럽게 아기가 생기길 바랐다. 아기가 태어나면 가지 못할 곳을 가자 해서 한 달 유럽을 갔다. 신혼여행은 파리로 갔지만 이번엔 남프랑스까지 가자 했다. 여행을 다녀오니 아기가 생겼다 고 밝혔다. 손연재는 아기가 가지고부터 낳을 때까지 병원을 한 번도 혼자 간 적이 없고 다 남편이 같이 갔다 며 일단 남편이 너무 잘해줘서 좋았는데 출산하고 싹 바뀌더라. 임신기간에 잘못하면 평생 간다고 하지 않냐. 임신기간 동안은 100점짜리 남편이었다 고 밝혔다. 이어 손연재는 9살 연상 남편을 최초로 공개하기도 했다. 그러면서 손연재는 출산 직후 남편이 나는 우리 가족을 위해 다 할 거야 해서 나도 사랑해 오빠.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자 하고 집에 오자마자 그렇게 싸웠다. 이거 맞아? 분유 온도 맞췄어? 아기 잘못되면 어떡해? 하더라. 우리 가족은 준현이만 가족이니? 그래서 잘해준 게 기억이 잘 안 난다. 고 남편을 폭로했다. 둘째 계획에 대해서는 체력적인 부분 때문에 심각하게 안 낳을까 고민했는데 마음을 정했다. 이렇게 예쁜 애가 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다. 지금도 크는 게 아쉽다. 고 밝혔다. 이야기 도중 아들 준현이가 손연재에게 달려와 안겼다. 손연재는 아들을 꼭 안아주며 출산은 완전 추천한다. 너무 귀엽다. 힘든 게 다 잊혀질 만큼 너무 귀엽고 매일이 재밌어서 힘든 만큼 좋다는 게 괜히 하는 말이 아니 라고 밝혔다.